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이시연 전략팀장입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에이치엘비입니다. 종목 코드번호 공이팔 삼공공에 해당하는 종목이 되겠고, 금일 현재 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 칠월 십일이죠. 오후 열두 시 삼십 분을 지나가는 시간입니다. 자, 현재 에이치엘비 눌렸다고 해서 걱정 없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어요. 정말 좋은 매수 위치다. 사실은 저는 제가 오랫동안 주식을 해오면서 느낀 게 뭐냐, 주식이라는 건 언제든지 중장기로 세력이 끌고 나가는 종목이 있고 단기적으로 끌고 나가는 종목이 있어요. 자, 그런데 에이치엘비는 무조건적인 중장기로 끌고 나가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자, 과거를 보시면 이 굉장히 큰 상승폭이 있었을 때도 사실은 어떤 에이치엘비의 그 리보세라닙 임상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지만 그 부분을 이제 결국에는 이제 하락을 맞았죠. 임상 삼 상을 실패하면서 하락을 맞았고 다시 임상 삼 상을 성공하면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주가가 그만큼 볼륨업을 했고, 자, 볼륨업을 십만 원 부근에서, 자, 이만 원 부분부터 이제 시작했다고 치면 십만 원 부분에서 이제 어느 정도 볼륨업을 한 상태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 자, 이 부분이죠. 이 팔만 원 아래로 내려가는 부분은 코로나십구 때 시장 폭락으로 인해 빠졌던 부분, 이 부분까지는 쉽게 오기 힘들다. 자, 왜냐하면 그만큼 이제 하락이 폭이 컸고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투매가 일어났던 심리에서 이뤄졌기 때문에 사실은 이 부분에서 <clears throat> 굉장히 큰 매집을 사실 그런 세력들은 가져갔어요. 그 매집에 대한 부분은 제 레전드 영상 일 편과 이 편에서 정확하게 수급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수급을 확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어저께 이제 에이치엘비 파워라는 영상에서 그 수급을 공개를 했어요. 왜냐하면 에이치엘비를 보시는 분들 너무 많고 제가 레전드 영상 첫 번째를 찍었을 때 만 명 정도가 하루 만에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게 되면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 수급에 대해 확신을 하겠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어느 정도 고생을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보시게 하기 위해서 에이치엘비 파워에서 어느 정도 공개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일단 지금 그런 기대감에 대해서 상승을 했던 부분에 지금 와 있다. 자, 그 부분이 이 부분이죠. 자, 십만 원에서 구만 원. 자, 이 부분에서 사실 과거에 이 리보세라닙에 대한 기대감의 가치에 대한 부분, 그 부분까지 사실 뺀 겁니다. 자, 그리고 주가의 볼륨업이 이때는 이제 뭐 유무상증자, 뭐 신주인수권 이 부분에 대한 어떤 호재로 인해서 사실 상승이 있었지만, 이 부분에서도 이 호재로 인해서 사실 세력은 담아갖고 그 물량을 줄이지 않았습니다. 자, 가장 큰 물량이 이제 들어갔던 시기가, 자, 이 시기와 자, 이 시기. 자, 이 시기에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이, 이 시기까지 해서 백만 주가량, 이 시기까지 해서 뭐 이백만 주가량 뭐 이렇게 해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뭐 이런 부분들에서는 그만큼 물량을 많이 늘렸던 부분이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도 굉장히 큰 물량을 많이 늘렸죠. 자, 그만큼 수급이 완전하게 지금 좋아지고 있다. 그리고 과거에 이렇게 상승을 했었을 때 보다 지금 수급 상태가 더 좋다. 그것, 그때 모았던 물량보다 더 많은 물량이 지금 세력이 쥐고 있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라는 종목은 앞으로 기대감이 정말 좋아요. 앞으로 오 년 내에 항암 신약 일곱 개에서 여덟 개까지 지금 늘린다고 하고 있어요. 그게 다 리보세라닙 관련된 거예요. 뭐 아필리아도 있지만 리보세라닙 관련된 이 항암 신약에 대해서 앞으로 일곱 개, 여덟 개까지 항암 신약을 늘려나갈 것이고, 그 부분이 이제 항서제약이 하고 있는 지금 <clears throat> 임상 실험들과 연관이 돼 있을 겁니다. 자, 항서제약에서 지금 엄청난 임상시험들을 하고 있어요. 뭐 지금 현재 시중에 나와 있기로는 뭐 이백 개 이상의 임상실험을 하고 있다는데, 그 부분이 이제 리보세라닙과 관련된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리보세라닙에 대한 시장에 대한 기대감, 앞으로 지금 미래 가치에 대한 그런 부분은 충분히 좋다고 봅니다. 그런데 그 부분이 주가에 반영되었을까요? 그런 거는 이제 아직까지는 주가에 반영되지 않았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주 좋은 상태에 있다. 그리고 실제로 리보세라닙에 대한 이제 로열티 매출이 올해 말부터 생기는데, 그 부분과 이제 리보세라닙이 위암 삼 차 치료제로 이제 등재가 되면 사실은 전 세계에서 리보세라닙이 위암에 대한 삼 차 치료제, 뭐 사 차 치료제까지도 등재를 할 수 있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고민 중이고, 이제 위암이 삼 차 치료제로 인해서 리보세라닙이 나오게 되면 사실은 시장의 독보적인 위치를 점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리보세라닙에 대한 것을 믿으시고 이 제가 말씀드린 수급에 대해서 믿으신다면 과거에 중장기적으로 투자했던 셀트리온 이상의 상승폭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을 참고하시면서 에이치엘비 매매해 주시면 반드시 큰 수익이 있을 것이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매일마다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는 무료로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어디서 보냐면 네이버에 들어가서 보시면 AP투자연구소 검색을 해 주시고요. 자, 검색을 하게 되면 AP투자연구소 사이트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홈페이지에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이천이십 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매일마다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제 여기 추천 종목이 있고, 이제 장 초반부터 이렇게 추천주와 시황, 종목분석 이렇게 몇 가지씩 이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실시간으로 댓글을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장중에 오셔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이버에서 에이피투자연구소를 검색을 해주시고 들어오셔서 이천이십 년 무료 추천 종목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청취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